복음 기초 시리즈 사 강입니다. 구원이란 무엇인가? 자, 제가 대학생 때 노가다를 좀 했는데 어, 자칭 사쿠라 집사가 있었어요. 그 제가 교회 다니고 토요일 오후부터 주일까지는 아예 노가다를 안 하니까 아예 소문났죠. 쟤는 술도 안 마시고 저런 애다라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 사쿠라 집사 좀 성격은 조금 그 저기 괴팍하지만 참 일도 잘하고 그래도, 그래도 또 나쁘지도 않아요. 괜찮아요. 둘이서 일을 하게 됐어요. 딱 제가 몇 번 인용 많이 했거든요. 나한테 구원을 주려면 십 원을 주고 나한테 복을 주려면 양복을 달라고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셨던 분이거든요. 아, 그래서 아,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구원이 아니고 아, 일 원, 이 원 구원으로 보는구나. <laughs> 야, 사람들은 복이라는 것보다 뭐 어, 양복이 더 나아 보이는구나. 참 어리석구나. 저렇게 그 귀한 걸 하찮게 만들면 좋을까? 이런 생각들을 제가 참 해봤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구원에 대한 의미도 조금 알고 또 그 구원에 대한 축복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먼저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을 다 봐야 되는데 삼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간 한 목소리를 합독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본질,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이해가 되시죠? 그죠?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구원이 뭔지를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좀 생각할게요. 인간은 어떤 인간이냐? 종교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에요. 어, 종교성이 있어요. 이 종교성을 그러니까 본능이라고 본다면 어떤 본능이냐 그러면 신을 찾는 본능이에요. 음, 그러니까 뭔가를 의지해야 되는 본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뭔가 가치 있어 보이고 대단해 보이는 것을 의지하고 거기서 뭔가 힘을 얻으려고 그러고 위안을 얻으려고 그래요. 정 아니면 사람을 통해서라도 그걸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종교성이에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 그러면 인간의 영혼은 집과 같은 거예요. 집. 영이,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집과 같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면 인간의 영혼은 비어 있는데 그 영을 자꾸 찾게 돼요. 여기다가 다른 것들을 자꾸 채우게 되는 거죠. 그게 종교성, 본능이라는 거예요. 세상적인 것을 채우든지 귀신을 채우는데 그러면 결국은 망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영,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있어도 죽은 것과 마찬가지고 또 계속 영적인 문제, 다시 말하면 영이, 하나님의 영이 없어서 뭔가를 집착하고 붙잡는 영적 문제로 드러나는 문제로 발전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종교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요, 몸부림을 친 그게 인간의 방법이에요. 이 종교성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나름대로 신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찾아서 몸부림을 쳐요. 철학적으로, 종교적으로, 선행으로, 또 뭔가 지식적으로 찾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도 사실은 찾을 수가 없는 게 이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그게 이제 몸부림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이제 종교성을 가진 인간을 우리는 이해하는 거예요. 그럼 구원이라는 게 뭐냐? 구원의 의미를 봐야 되겠죠. 구원은요, 우리는 뭐에서 구원받아야 되느냐? 죄 때문에 지금 계속 저주가 오고, 죄 때문에 문제가 오고, 죄에 대한 불안감과 죄에 대한 눌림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 벗어나는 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있는 것처럼 과거에 있었던 우리가 지었던 죄, 물론 앞으로 지을 죄도 있지만 주로 내가 과거에 지었던 죄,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가지고 있었던 원죄까지 다 해결된 거예요. 그래서 원죄는 아담과 하와가 지었던 죄인데요. 그 모든 아담의 후손에게 그대로 전가되어서 제 책임과 제 오염이 간 게 원죄예요. 그리고 뭡니까? 그 원죄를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살아가는 중에 착하게 살기보다는 계속 죄를 짓고 살아가요. 부패했고 무능력하여 무기력하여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그 살아가는 중에 계속 죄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이라는 게 무엇이냐? 구원의 의미 첫 번째 뭐라고요? 죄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원죄와 자범죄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두 번째, 구원이라는 것이 뭐냐? 사단의 권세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운명사주팔자라고 하는 것에 묶여 살아가요. 알고 보니까 사단이 만들어 놓은 거야. 사단이 자기를 뭡니까? 더 그 속에 응, 뭡니까? 시달리고 살라고 인간에게 그 어떤 통로를 만들어 놓는데 그게 운명사주팔자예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더 섬기고 불안하고 벌벌 떨라고 만들어 놓았어요. 이걸 못 벗어나는 거예요. 지금 현재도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묶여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예수 믿는 순간에 예수님께서 사단의 일, 마귀의 일을 멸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서 벗어났어요. 과거에는 흑암의 권세에 눌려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가버렸어요. 이제 우리는 거기서 벗어났어요. 흑암의 나라의 흑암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니까요. 더 이상 그 마귀의 흑암의 지배를 받고 살아갈 이유가 전혀 없다니까요. 오늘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세 번째입니다. 지옥의 권세에서 벗어난 거예요. 우리는요, 함께 하늘에 앉히셨어요. 이제 우리는 천국의 배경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니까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저 천국까지 그 믿음을 가지고 계속 갈 수 있습니다. 믿음입니다. 믿음. 그래서 우리는 그런 축복들을 천국 배경을 이 땅에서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우리는 뭐라고요? 구원을 받았습니다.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지옥의 권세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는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그런 축복을 누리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느냐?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정리합시다. 다시. 구원의 방법은요, 행위가 아니에요. 구원의 방법은 오직 믿음밖에 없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 어, 나 보내신 이와 내 말을 믿으면, 나를 믿으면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시작이 어딥니까? 나 자신의 의지가 아니에요. 부모로부터도 아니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은혜가 있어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시작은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죽은 우리의 영혼의 감각을 살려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뭐 할 수 없단 말입니까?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는 분명히 영접하는 자, 그, 그 이름을 믿는 자라 그랬잖아요. 근데 십삼 절에 뭐라고 하냐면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야 돼요. 그게 뭐라 말입니까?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지 않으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안 생기면 구원을 못 받잖아요. 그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을 믿습니까? 믿음의 내용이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는 것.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죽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기만 하면 멸망할 것에서 영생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당신은 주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에요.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나를 피로 값주고 사신 주라고 믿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은 것은 뭡니까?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죽었는데 거기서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마음으로 믿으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르는 겁니다. 예수를 뭐로 시인하고요? 주로 시인하고. 예수가 바로 우리의 주가 됩니다. 우리의 통치자가 되십니다. 우리는 그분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인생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인생이 아니고 여러분의 인생은 망해야 될 인생이고 저의 인생도 망해야 될 인생인데 주님이 피로 값주고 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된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믿음의 근거가 어딥니까? 아, 내가 뭔가 막 방언이 터지고 내가 뭔가 이게 막 이렇게 기분이 좋고 막 아, 벅차니까 구원받았다. 그게 사라지면 없, 없습니까? 아니에요. 내가 조금 부족해도 내가 좀 연약해도 근거가 말씀이에요. 썩어지지 아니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그게 우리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 믿음은 내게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그 믿음의 내용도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시려고 했던 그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주가 되십니다. 그리고 그 근거는 나의 모습이 아니라 나의 모습이 연약해도 말씀에 근거하면 우리는 구원받은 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축복을 다 명심하십시오. 되게 중요한 겁니다. 딱 정리를 하고 있잖아요. 복음 메시지입니다. 정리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증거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어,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받고 나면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야 되겠죠. 오늘도 제가 그 성도님한테, 의정부에 있는 성도님한테 그랬습니다. 우리가 딱 예수 믿고 죽어버리면 최고 좋다라고 얘기하니까 맞습니다, 목사님. 사는 게 사실 힘든 거지. 딱 예수 믿고 죽으면 천국 갈 건데 그게 가장 좋잖아요. 그래, 맞습니다. 어떤 사람은 구원받고 하루를 더 살기도 하고 며칠을 더 살기도 하고 몇 년을 더 살기도 하고 몇십 년을 더 삽니다. 그 살아가는 삶이 있잖아요. 그 삶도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될 겁니까? 불신자처럼 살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과거에 죄인이고 저주 가운데 있을 때는 그렇게 비참하게 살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과거 불신자처럼 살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첫 번째 우리는 뭡니까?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증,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요, 예수를 주라고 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럼 내가 예수를 주라고, 여러분, 목사 때문에 주라고 한다면 하지 마세요. 그건 성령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냥 말로만 주다, 주가 아니에요. 그거는 성령이 아니에요. 근데 그분이 내 인생을 피로 값주고 사신 주고 내 인생의 주권자다라고 싶으신 고백이 되면 여러분 속에 성령이 계신 거예요. 성령이 계시다는 증거가 뭐라고요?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당신은 나를, 저주받은 나를, 저 망할 나의 인생을 피로 값주고 사신 나의 주입니다. 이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성령이 계신 거죠. 성령이 계시다는 것은 내가 구원받았다는 거잖아요. 그 확신 가지세요. 저는 그 말씀 딱 이해되면서 확신 가졌어요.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생명이 없잖아요. 아들이 성령으로 와야 되는데 어떻게 왔는지 내가 아느냐. 내 기분이 아니라 뭐죠? 하나는 딱 알더라고요. 내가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느냐 안 하느냐. 여러분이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면 그게 진짜 고백이면 세 존재가 알아요. 첫 번째 하나님이 아세요. 아, 네 고백이 진정한 고백이구나. 그건 내가 성령으로 역사한 거다라고 하나님이 아세요. 두 번째 누가 아는 줄 아세요? 마귀가 알아요. 마귀가.
이 마귀가 귀신같이 알아요. 진짜. 마귀가요, 가장 너 고백 가짜잖아. 아, 저 고백 진짜구나. 안다니까요. 세 번째 누가 안다고요? 내가 알아요. 내가 자신이 안다니까요. 내가 주라고 고백하는 건지, 내가 장로니까 목사니까 주라고 고백하는 건지, 진짜 주라고 고백하는 건지 스스로가 안다니까요. 오늘 여러분이 정말 예수를 주로 고백해서 정말 확신 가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구원의 확신을 가졌으면 이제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 엄청난 가치를 가진 구원을 주신 이유는요, 그 구원의 축복으로 무너졌던 여러분의 인생을, 우리의 인생을 회복하고 살리라는 거예요. 매여 있는 것에서 자유하라는 것이에요. 놓쳐버렸던 것을 찾아오라는 거예요. 신분과 권세를 회복하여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자의 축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계속하는 거예요. 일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아, 이제 내 인생 잘 되겠다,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뭘 말합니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이제 내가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겠구나. 내가 눈 뜨고 눈 감을 때까지 매 순간 은혜는 할 수 없지만 내가 주님 앞으로 예수 이름 붙잡고 나아간다면 주님께서 나를 만나 주시고 은혜 주시겠구나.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으면 성공이라는 거예요. 그 비밀, 교제를 계속하십시오. 두 번째는요, 주님이 주신 권세가 있잖아요. 예수 이름의 능력, 흑암이 무너지고 하늘 군대가 동원되는 그 엄청난 권세가 있잖아요. 그 권세를 가지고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세요. 제발 관심이 뭐가 되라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딱 되어져 보세요. 아, 이 사람을 살리라고 나가 오늘 만나는가? 아, 내가 누구하고 휴가를 가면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가족 모임을 있다. 그럼 이번에 가족들을 놓고 또 기도하는 시간이 있다. 계속 기도하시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아직 믿지 않습니까? 정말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는 우리 자녀가 주께로 돌아올 때까지 기도합니다. 그게 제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뭡니까? 그 받은 은혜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은혜를 증거하는 거예요. 육신적인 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증거해야 되겠죠. 근데 육신적인 건 사람들이 되게 관심이 많아요. 영적인 것보다 육신적인 게 더 관심이 많아요. 자녀가 좋은 대학 갔다. 또 뭡니까? 안 되는 사업이 잘 됐다. 물질의 복을 받았다. 삶의 형통함이 있었다. 이러면 되게 사람들이 오 그래요. 근데 그런 것들은요, 사실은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해요. 이 사람이 진짜 예수 믿어야 될 이유보다는 그런 복 받고 싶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보다는 내가 예수 믿고 내 인생에 평안함이 찾아왔다. 내가 예수 믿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은혜 속에서 내가 기쁨이 있다. 환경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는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확신이 왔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내가 자유함을 누린다. 그런 간증과 증거가 나가져야 되겠죠.
오는 여러 세대에 이런 증거들을 하게끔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증거하는 삶입니다. 늘 이 증거하는 삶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누구보다도 행복한 삶이 되겠죠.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무엇일까요? 어떤 가치가 있을까요? 그러면 뭔가, 자, 구원의 가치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 보면요. 만 달란트 빚진 자가 받은 은혜가 있어요. 오늘 제가 증거했는데 뭡니까? 어, 일 달란트가 금으로 삼십사 킬로그램이에요. 그러면 일만 달란트면요, 진짜 몇십 조가 되는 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백 데나리온 빌려준 사람한테 내가 저 사람 절대 용서 못해. 내가 저 사람은 정말 죽이고 말 거야. 이런, 그게 뭐라고요? 백 데나리온. 몇 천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게 뭐라고요? 몇십 조예요. 그 정도의 가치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늘 그 가치를 모르고 또 다른 거 뭐 없나? 예수 믿으면 세상적인 거 뭐 없나? 그거 안 주나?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그거 가치를 계속 가지고 있으면 필요에 따라서 돈도 오고 필요에 따라서 다른 것도 오는데, 저는 제가 쓰고 싶은 거 쓰고 살아요. 그렇다고 해서 물론 풍족하게 쓰지 않, 쓴다 이건 아니지만 제가 해야 될 것이 있으면 합니다. 왜죠? 주님이 주실 거라고 믿고 또 그걸 받아서 누리니까. 개척교회 목사지만 저는 그 받아 누려 삽니다. 근데 그게 저를 가치, 구원의 가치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거 못 누려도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의 역사 속에 들어가 있는 그게 진정한 가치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게 된 거, 그게 진정한 가치죠. 그리고 우리는 뭡니까? 이제 감격이 있어야 돼요. 아, 내가 받은 은혜. 아니, 뭐 받은 이게 아니라, 아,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고 열매가 없고 또 외양간에 소가 없고 양의 우리가 없, 우리의 양이 없고 다 없다 하더라도 나는 여호와 때문에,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나는 구원의 감격이 있다. 나는 구원의 은혜가 있다. 그게 중요하잖아요. 오늘 구원에 대해서 쭉 정리를 했습니다. 우리가 그 구원에 대한 가치와 감격이 있어서 내가 받은 구원에 대한 이 엄청난 부분들이 사실적으로 믿어지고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응답을 사실적으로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정말 오늘 구원에 대해서 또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구원에 대해서 사실적으로 알고 믿고 누리는 축복의 저희들 되게 하시고, 이 구원이 어떻게 받을 수 있고 어떤 내용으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까지도 정확하게 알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고, 다른 사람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